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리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Make me feel like this. We got a party for a lifetime.
자, 오늘은 어떤 제품을 여러분께 한번 손을 뵐 거냐, 이번에 호루스벤누에서 새롭게 출시된 제품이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시리즈가 총 5가지라 이렇게 5가지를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제품의 이름은 호루스벤누 XL-M 시리즈 마이크, 조명, 모니터, 매직암 브라켓이라는 제품입니다. 뭐 총 5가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의 선택의 폭이 좀 많이 넓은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부터 이 제품들이 어떤 특색을 갖고 있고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박스에 M1, M2, M3, M4, M5까지 5가지 준비를 했고요. 디자인은 비슷하긴 한데 뭔가 다른 특별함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M1부터 본다면 요 제품의 특색은 요런 핫슈 어댑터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핫슈 어댑터의 특색은 이런 식으로 걸어버리면 핫슈 연결부가 있는 제품을 연결할 수가 있는 거고, 반대로 이렇게 뒤집게 되면은 일반 4분의 1 연결부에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매직암이고요. 요 하나만 풀어갖고 간단하게 조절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M1, M2는 이렇게 헤드 디스크가 부착이 된 매직암 브라켓이라 보시면 됩니다. 양쪽에 다 4분의 1 연결부 있고, 물론 M1도 마찬가지로 양쪽에 4분의 1 연결부고요. M2도 마찬가지로 4분의 1 연결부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레버 자체가 이 제품들은 다 레버가 상당히 조이기 편하게끔 나온 제품들이라 사용하시기 되게 편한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헤드 디스크도 분리가 가능합니다. 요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이게 M2, 그리고 M3. M3는 뭔가 다릅니다. 한쪽은 4분의 1 연결부고요, 한쪽은 4분의 1 암놈이에요. 자, 이럴 경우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내가 이 매직암을 사용을 함에 있어서 사이즈가 짧아, 좀 난 연결이 좀 필요해 그러면은 여기다 바로 연결을 해서 좀 더 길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 텐데 다른 순놈 제품들 있잖아요. 뭐 14D라든지 그런 핫슈 연결부 아닐 때 이제 나사에 연결을 해서 같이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한쪽은 4분의 1 순놈, 한쪽은 4분의 1 암놈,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제품. 이게 바로 M3. M4부터는 좀 달라집니다. M4는 더블이에요. 레버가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반 이렇게 짧은 애들보다 훨씬 더 길이가 깁니다. 활용도가 높은 그런 매직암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더블 매직암 시스템이라고 그러는데 요게 이제 두 개짜리 된 거. M4. 마지막 M5는 M4와 마찬가지로 더블 매직암인데 한쪽은 4분의 1 암놈, 한쪽은 4분의 1 순놈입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범위가 좀 다르겠죠? 그래도 이렇게 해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합체를 해서 <laughs> 사용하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는데, 요거는 길이가 192mm 정도 되고요. 다른 장비 결합하기에는 참 편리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 M1부터 M5까지 말씀을 드렸고, 이게 다 풀 메탈 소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고 지지력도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제가 이 제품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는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비디오 헤드를 이용해서 촬영을 할 때 보통 보면은 장비를 추가적으로 장착하는데 핫슈 부분 말고는 연결할 때가 별로 없어요. 그죠? 그럴 때 이제 이런 매직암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다 보면은, 자, 요거는 이제 헤드는 110F를 가져왔거든요. 측면에 연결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매직암을 이용해서 장착을 하고, 아까 이거 요 지금 제가 장착한 건 M1이거든요. M1은 핫슈 연결부 어댑터가 있다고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이런 핫슈 연결부가 있는 장비를 장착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같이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시거나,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제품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암놈이 있는 제품이다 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핫슈 연결부에 어떤 장비를 장착을 하고 싶어 그러면 제가 갖고 온 게 이 14D라는 제품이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장착을 하고 제품 위에다가 이걸 장착을 해서 이런 용도로 해서 다른 장비를 같이 올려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뭐 14D 이런 어댑터를 이용하시던가 아니면은 암놈을 이용하면은 기럭지도 연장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뭐 다용도로 활용하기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 그리고 이렇게까지는 했는데 또 만약에 장비를 또 장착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서 더 이상 어떻게 장착을 하냐, 핫슈도 연결을 했고 추가 연결부 위에서 매직암도 연결을 했는데 더 연결을 하고 싶다. 제가 예전에 여러분께 소개했던 이 기억나시나요? 이거를 이용하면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걸고 이런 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보통 이럴 때 걸 때는 어떻게 거냐면은 필드 모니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여러 개 걸어 가지고 이제 촬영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서 위치를 선정할 수 있으니까 좀 내려서 이렇게 해서 필드 모니터 걸고 보면서 촬영을 하는 거죠. 이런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매직암들이 사람들이 일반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왜 이거를 이용해서 추가 장비를 장착을 해야 되냐. 촬영을 하다 보면은 이게 장착하는 데에 대한 한계가 있고 내가 써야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을 경우에는 매직암이 없으면 장착하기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매직암을 이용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단편적으로 이렇게 비디오 헤드에 장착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일단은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스마트폰 거치대가 있으면 스마트폰으로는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느냐, 저희 쪽에서 판매를 하는 스마트폰 거치대 같은 경우는 거의 보면은 핫슈 연결부가 있고 후면부에 4분의 1 연결부가 있습니다. 자, 이런 걸로 이용해서 매직암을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에 4분의 1 연결부를 이용해서 이렇게 장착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핫슈 같은 경우에는 일반 바로 다이렉트로 핫슈 연결부에 장비를 장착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아까 14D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장착을 하면은 핫슈 연결부의 고정이 아니라 여러 가지로 이제 활용을 해서 구도를 바꿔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실용적으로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다 스마트폰 컨을 걸고요. 조명 같은 경우도 여기다 걸면은 이런 식으로 위치를 바꿔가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때로는 뭐 이렇게 촬영을 하시던가. 매직암이라는 게 하나 있으면은 진짜로 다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연결이 다 길이를 연장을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한쪽에 암놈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서 다양한 세팅으로도 가능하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렇게 연장을 해서 사용하든 뭐 이렇게 단면적으로 이제 연결을 해서 매직암으로 사용하던, 스마트폰을 장착해서 이렇게 사용하던 다 무궁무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바로 매직암 브라켓이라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길이 연장을 더 할 수 있다는 그런 메리트가 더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소장하고 계시면 여러모로 활용도가 상당히 넓다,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보면은 나사 규격이 8분의 3인치 내지는 4분의 1인치거든요, 카메라 쪽에는. 근데 거의 보면은 4분의 1인치 연결부로 인해서 이제 장착을 해서 사용하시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은 거의 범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바로 매직암 브라켓이라는 제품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새롭게 출시된 호루스벤누 XL M 시리즈 마이크 조명 모니터 매직암 브라켓을 소개를 한번 해드려 봤습니다. 일반적인 매직암 브라켓보다는 일단은 활용도가 훨씬 더 넓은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풀 메탈 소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한 구성으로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레버 자체도 굉장히 간편하게 조작을 할 수 있어서 여러모로 참 편의성을 많이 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지력도 상당히 좋아서 필드 모니터 올려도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질적으로 사용함에 있어서 굉장히 포괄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길이 연장까지 가능하니까요. 이런 제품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보시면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만듦새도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뭔가 좀 퀄리티가 상당히 남다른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에스엘알샵 영등포점이나 에스엘알샵 의정부 본점에 방문하시면 이 제품들이 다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 거기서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